형님, 내가 저 카톡 보낸 거 봤죠? 여기 별장에 한 대 갖다 놨거든? 그러니까 태워줄게. 지금 여기 있으니까.
태워주는 게 아니라
태우고 글로 한번 갈게. 그래갖고 그 마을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타고 다니다가 김씨 나 해줘, 이거 해줘, 문 싹 밀어주고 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아이디에스 정 대표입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제설하는 도중에 지인께 전화가 와서 나 고립됐다, 살려다오, 내가 타고 있는 거라도 갖고 와라, 니들이 타고 있는 거라도 빨리 갖다 줘. 이렇게 내 차마 저희가 타고 있는 걸 드릴 수 없어서 신차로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은 AT6L 모델이고요. 그레이의 레드, 그리고 앞뒤 테스라 가방, 눈삽, 그리고 엄따, 핸들 열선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일단 내리자마자 이 마을에 있는 눈을 저희가 제설을 해드렸어요. 해드리고 나서 시간이 그래도 좀 소요가 됐어요. 이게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해서 고맙다고 또 오뎅탕과
아이고, 좀 같이 좀 드시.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키 on 하시고, 브레이크만 밟아야 되는구나. 여기 보이시죠, 아버지? 이게 지금 차량 사용을 시작합니다. 아시겠어요? 여기서 파워 핸들, 네, EPS 설정이 핸들, 파워 핸들을 설정하는 건데, 아버지는 이 정도로 쓰시면 돼요.
파워 핸들. 그 휴대폰으로 조정을.
조정되죠. 조정이 돼요.
근데 이걸로 해도 되고.
이걸로는 3개 단계밖에 조절이 안 돼요. H, M, Low 이렇게 3개밖에 안 돼요. L 3가지. 근데 얘는 5단계씩 15단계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한번 설정해 놓으면 이제.
예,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얘한테. 넘어가 있는 거고.
그럼 거기까지만 된다.
네. 에어 락은 키가 없어도 아버지가 주변에 가면 <laughs> 시동이 걸리는 거거든요. 주변, 근데 이거는 아버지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계속 막 낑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사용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알고 계세요, 에어 락.
에어 락.
예, 예. 속도 단위는 미터로 바꿔드릴 거고요. 저전압 차단 모드 활성화. 이게 12.1V 미만으로 배터리가 떨어지면, 이게 배터리거든요. 떨어지면 자동으로 전압을 차단해 버려요. 그러니까 방전 때문에 그런 거고, 혹시나 아버님이 오랫동안 타실 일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하나를 빼놓으시면 방전이 안 되겠죠. 네, 빼놓으면 돼요. 아버지가 나중에 보시면 이게 다 떠요. 주행 트랙 기록. 어디서 내가 몇 킬로로 몇 이걸로 다 썼고, 내가 요번 달은 얼만큼 달렸고 뭐 달렸고 이런 게 다 나와요. 기능 괜찮죠. 지도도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절대 절대 이 차, 이게 여기 있는 게 차대 번호거든요. 차대 번호. 이거는 아무한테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나중에 뭐까지 되냐면 지도로 해서, 예, 여기에 있다 지금 내 차가. 예, 이게 누가 훔쳐가면 이건 못 훔쳐가. 어디 있는지 나오기 때문에 이거 훔쳐갈 수가 없어요. 예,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이 차량이 추돌이 되거나 갑자기 전복이 되면 아버님 주변의 가족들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어떻게 설정하는지 볼게요. 차량 설정 가셔서 요걸 누르시고 안전 설정 가시면 SOS 비상연락이라고 돼 있죠. 얘가 한 40, 50km 막 달리는데 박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그냥 멈춰버리겠죠. 그랬을 때 얘가 인식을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처로 연락이 가요. 위치 구해주세요. 위급 상황입니다. 이렇게 온단 말이죠. 그리고 이게 차량이 90도 이상 기울어지는 것을 시스템에서 감지되면 자동으로 푸시 알림을. 이게 그래서 안전상에 되게 이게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된다고.
네. 그리고 자, 아버님이 자주 쓰실 수 있는 기능. 키 없죠? 키 없죠, 아버지. 꺼졌잖아요. 이거 중간에 전원 모습 있죠? 꾹 눌러보세요. 빨간색으로 꾹 눌러보세요. 누르면 얘가 딱 됐어요. 시동 버튼 한번 눌러보실까요?
이거였나?
네. 키 여기 있죠? 키 여기 있어요. 끌 때는 어떻게 끌까요? 누르세요. 누르시고 떼면 돼. 예, 한 바퀴 돌죠, 여기서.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없는데, 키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아버지가 주차를 해놨는데 가족들이 아, 나 차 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버지 기다려. 그리고 전원 딱 켜서 시동 걸어. 꺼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타고 갔다? 그러면 <laughs> 지도를 눌러서 이놈이 타고 갔네, 이거 어디까지 갔네, 이거 다 조사가 되는 거예요. 앱 이해하셨어요?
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버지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자, <laughs> 승차감 어떠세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까? 네, 시동 먼저 걸어볼게요.
시동이 뭐라 그랬지? 이게 지금
네, 아, 그렇죠. 이게 기본 상태. 자, 키 on 먼저 하시고요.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누르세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항상 이거는 세게 강하게 누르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지그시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로 차동장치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이게 꺼지면은 키가 이게 돌리고 다시 차동 상태.
네, 돌리고 빼시면 되고요. 차동장치. 차동장치 아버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퀴가 따로 도는 거, 코너 돌 때.
이거
자, 지금 이게 이륜, 뒷바퀴 두 개가 돌고 있는 거죠.
이도 사륜 거
네.
시동으로.
아니요, 시동 걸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 일단 여기 화면을 잘 보시면 이게, 자, 이륜의 차동장치가 켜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혹시나 차가 힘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제가 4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륜.
네, 4륜. 4륜 상태. 근데 뒷바퀴가 안 나오네. 그때 이 버튼을 누르면 뒤에 차동이 락이 걸리는 거예요. 여기 X자가 보이시죠?
예.
X자. 이 상태로 탈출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좀 험한 오프로드에서 이렇게 타시면 되고.
락이 걸린다는 거는 힘을 쓴다는 거야?
그렇죠. 그 차동 장치를 꺼버리는 거예요. 차동 장치를 꺼버리면 바퀴가 동시에 돌아가는 거예요. 바퀴가 동시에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더 세지겠네.
그렇죠. 차동 장치는 쉽게 설명드리면 코너링 할 때 전복되지 않기 위함이잖아요. 안쪽 바퀴가 바깥쪽 바퀴가 같이 돌아가면은 바퀴 뜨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걸 눌러주면 이제 여기 X자 들어오는 거야.
그렇죠. 뒷바퀴에 X자가 들어가면, 예, 뒤에는 차동 자체가 꺼진 거예요.
힘을 받는 거야.
그렇죠? 자, 여기서도 안 빠져나와. 이게 어떻게 돼?
그럼 앞바퀴도 돌아줘.
그럴 때는 앞바퀴까지, 그렇죠. 앞바퀴까지 눌러주시면, 그렇죠.
눌러. 그럼 앞에도 여기 이제 들어와. X자.
X자가 딱 들어오죠.
이제 이해갔어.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평소 때는 아버지가 한번 해보실까요? 누르고,
또 다시 하고,
그리고 이륜, 이륜, 이륜.
이류는 이제 이거고.
그렇습니다. <laughs> 다 되셨어요.
그리고 좀 이제 눈 같은 거 칠 때는 이제 이 정도.
네.
4륜.
눈인데 웬만한 것도 이륜으로 돼요.
4륜.
지금도 이륜으로 되는데 좀 힘이 부족한 것 같아.
그러면 4륜.
4륜으로 교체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륜. 네, 맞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관련된 거는 이게 사실 앞브레이크라고 하지만 앞바퀴가 70%, 뒷바퀴가 30%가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풋브레이크. 풋브레이크는 뒷바퀴가 70%, 앞바퀴가 30% 이렇게 잡히는 건데, 자동차랑 동일하게 앞뒤를 잡아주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쓰셔도 어느 정도는, 예, 상관없으실 거예요.
상관.
크게 뭐 큰 일이 있으시지 않는 이상. 그래도 항상 준비는 항상 해 놓으셔야 되고요. 라이트 기능은 아까 설명드렸죠.
그렇죠.
라이트 기능. 밤에는 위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상향등, 하향등. 네.
맨 밑에가 안개등.
네네. 요거는 데이라이트. 일반 주행등. 그냥 면발광만 보여요. 이게 저희 게 되게 예쁘거든요.
이것도 라이트는 들어오는 거야.
라이트 들어오죠. 하향등.
이게 상향이에요.
상향이고. 그러면 이제 눈뽕. 아, 눈 아파.
평소에는 요 정도?
예, 그 정도 하시면 됩니다. 예, 하시고 깜빡이 설명드렸죠? 한번 해보실까요?
깜빡이.
그냥 누르지 않고 딱 깜빡깜빡 하고 끄고, 그렇죠.
끄고, 네, 밀고.
예. 딱, 그렇죠. 딱딱 빵빵 한번 해보시죠.
안 끄고.
빵빵 빵빵, 그렇죠.
빵빵.
그 다음 비상등, 예, 하고, 그리고 열선은 5단계로 조절이 돼요.
그 비상등.
이게 열선이잖아요. 제일 따뜻한 게 빨간색. 빨간색이 들어오면 제일 따뜻해요.
화면에 안 나타나, 화면, 아, 이거.
화면에는 안 들어와요. 화면에 안 들어오고 여기 따뜻하지만 엄지손가락에도 빨간 게 제일 높은 거 하실 때 따뜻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블루만 들어. 빨간 게 최고
네, 아버지 눈삽 한번 보실게요. 눈삽.
삽을 내려서
네, 네, 내려서 한번 보실게요. 자, 이거 key on한 상태예요. 요거 한번 보셔야죠. 자, 눈삽을 내릴 때는 아웃이, 그렇죠.
아웃.
아웃 한번 눌러 보실게요. 끝까지. 네, 이 차가 방금 떴죠? 살짝 떴죠? 그러면 얘가 무게가 다 바닥에 내려갔기 때문에 차체가 쇼바가 들리는 거예요. 이걸 항상 이 느낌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주행을 좀 하고 싶다. 눈 쓰는 건 필요 없어.
뭐 조금 올려주거나 그러지 않아도 그냥 이 상태에서 해도 돼.
눈은 이 상태에서 그냥 써도 돼요. 자, 보시면 이게 일단 다른 데랑 다르게 얇은 고무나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두껍죠. 이 스키즈가 우레탄이에요. 우레탄 20T고 이만큼씩 양쪽이 긴 거는 지금 요 라인이잖아요. 차보다 얘가 조금 더 크긴 한데 눈삽이 다치면 좀 그렇잖아요. 오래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말랑말랑 하니까 그냥 벽을 갖다 대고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혹시나 때려 받게 되면 이게 제껴져요. 이렇게 힘을 해서 땅 치면서 제껴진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그 <clears throat> 뭐야 턱이 있어도 둔턱이 있어도 얘가 탁 하고 넘어가요. 자, 이 상황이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방향 트는 거 있지.
네, 방향 트는 거는 살짝 아버지가 여기 무릎에다 요쪽 무릎을 대시고 이렇게 싹 밀어주고, 그러면 이거 딱깍 할 거예요. 요 라인에 맞으면, 예, 홈에 맞으면 딱깍 하고 들어가요.
고개 맞으면, 몸에 맞으면 그렇다 그러고 이 똑바로 잡아놓고.
아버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하실 때 약간의 무릎이나 몸을 좀 쓰셔도 얘가 어차피 스프링 완충장치가 다 있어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 핀은 <coughs> 어떻게 빼는 거지?
빼는 것부터 알려드릴까요, 아버지?
예.
<laughs> 그러면 윈치를 좀 풀어놓은 상태에서 왜 안 빠지냐. 빼시고 빨간 거 잡으셔야 돼요. 요거 잡으시면 손 끼면은 큰일 나잖아.
그래. 아, 그걸로 하는 거야?
이거 잡고 요렇게 보시고 in을 딱 보세요.
응, 알았어.
in을 딱 보고 이거 어느 정도 잡아놓은 상태에서 해야 돼요. 아니면 안에서 꼬여버리니까요.
끝. 끝이죠. 그리고 이거 풀 때 아버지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수동으로 하실 때, 윈치 수동으로 하실 때 여기 지금은 잠금 모드예요. 잠겨져 있어요. 이쪽으로 돌리시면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전동으로 쓰실 때는 다시 잠궈버리면 돼요. 이렇게 위치 확인하시고 인 누를 거 준비하시고 됐죠? 네. 이 상황에서 자, 어떻게 빼느냐? 요 핀이 있으시죠? 핀을 요렇게 빼보세요. 그렇죠? 빼고 여기 이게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냥 발을 항상 여기다 넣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빼고 빼보세요. 잡아당기시면 돼요. 네, 한번 빼보세요. 네, 빼보세요.
빼줘, 빼줘.
빼보세요. 빼고 발 빼보세요.
내려올 되지.
이거 발 빼보세요. 빠졌어요.
네.
이거는 아버지 저기 창고에다 보관하시고, 자, 다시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장착하실 때도 위치를 어느 정도 맞춰놓고 발을 이렇게 살짝 넣어. 네, 살짝 넣고. 네. 아, <laughs> 저보다 더 빠르신데? 끝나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다시 풀고, 아버지. 아까 수동으로 돌리는 거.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잡아당기고 걸어 놓으면은 걸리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잠가주지.
그렇죠. <laughs> 어느 정도 당겨 놓은 상태에서 아버지. 그래서 네, 텐션을 좀 줘야 돼요. 어느 정도. 그 다음에 자, 올라갈게요. 한 이 정도로 그냥 타고 다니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지면하고 높이가 있잖아요. 이거 높이가. 그러니까 웬만한 보도 블럭 이런 거 다 타고 넘어가면 이 상태에서. 아, 이렇게 타고 다니다가 김씨 나 해줘. 이거 해줘. 문 싹 밀어주고 하는 거예요. 윈치 한번 내려보실까요? 네, 더, 좀 더, 좀 더. 네, 차가 살짝 올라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바닥에 딱 내려간 거예요. 한번. 그렇죠. 아우, 지금 자세가 되게 좋으셨어요. 이게 할 때 살짝 이게 이렇게 딱, 아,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시동 한번 걸어 보실까요? 키 on 돼 있고요. 버튼, 버튼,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버지 한번 뒤로 후진 한번 해보실까요? 후진 기어 넣으시고. 아, 맞아요. 부드럽게. 좋죠. 네. 살살, 항상 살살.
그렇죠. 내릴 때 일어서서 앞뒤로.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신호, 예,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납품 무사히 마쳤고요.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그웨이 파워스포츠 경기 북부총판 IDS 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